왜 웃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저 성격을 왜 고쳐?
음.
남한테 공감하는 게 너무 어렵긴 해요. 자극 추구! <laughs> 연대감이 빵점이 그게 외로움으로 올 때도 있어요.
어. 음.
왜 책상 앞에 앉았냐면 제가 내일 심리상담을 받으러 가요. 그러니까 저랑 친한 언니가 가톨릭대학교 심리상담센터에서 이제 상담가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언니가 제가 최근에 올린 그 유튜브 컨텐츠에서 사주 보는 거를 보고 아 이제 사주 좀 그만 봐라. 정말 전문적으로 심리상담 좀 받아봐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주, 타로, 뭐 신점 이런 걸로 심리상담을 대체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만 해도 막 답답한 일이 있거나 아, 막 되게 속 시끄러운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찾는 <laughs> 데가 <laughs> 사주, 뭐 신점 이런 데거든요. 심리 상담을 받기에 앞서 몇 가지 검사를 해야 돼요. 기질 및 성격 검사, 성인용 티씨아이 검사를 할 거거든요. 이게 무슨 검사냐면 티씨아이는 심리생물학적 인성 모델에 기초하여 개인의 기질과 성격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낯선 사람을 만날 때 매우 수줍어하며 위축된다. 매우 그렇지 않다. 내 방식대로 일을 하고 싶어 해서 다른 사람들과 마찰을 빚거나 안 좋은 분위기를 만들곤 한다. 네, 매우 그렇다. 나와, 나와 다른 방식으로 일하는 사람을 보면 답답하다. 제가 뭘 체크했는지 안 봐도 아시겠죠? <laughs> 자기 분석적 성격 검사 완료했습니다. 성격 검사 완료. 아, 아이고 힘들어. 제가 퇴근하고 가톨릭대학교 아, 심리상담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아, 가는 길 육교가 너무 예뻐요. 제가 말했던 그 초친소에 출연했던 우리 상담가 언니 버선발로 커피 들고 나와 계십니다. <laughs> 레이니데이 언니. <laughs> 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상담 받으러 와가지고.
너무 예쁘시, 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저 너무 팬이어가지고 민노기수가 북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그때 딱 그 사탕 씬 <laughs> 그 차 안에서 이제 그거 내가 줄 거야 이거 거기에서 보고 친구들하고 막 얘- 얘기하면서 너무 재밌게 봐서.
어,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대박. 되게 <laughs> 지금 떨려요.
어, 그래요? 어떤 게 떨려요?
아, 막 성격 이상한 사람으로 나왔을까봐.
아, 일단 요 두 가지 검사를 하셨잖아요.
네.
어, 하나는 이제 엠엠피아이라는 검사고, 하나는 티씨아이라는 검사고. 이 검사는 원래 그 진단적인 목표로 이제 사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떤 장애 그런 정신증적인 게 있는지를 진단하는 목표였는데 요즘 음.
음,
사실 요 점수치가 이제 요거보다 높으면 좀 어, 의미 있는데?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요 범위가 딱 요 사이에 다 들어와서 일단 이걸로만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정서적으로 안정적이다.
음, 어.
그다음에 약간 성격이 조금은 조급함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조급함이 진짜 심해요.
어, 어,
네. 성격 자체가 좀 빡세고, 워낙 효율, 막 답답하고 이런 걸 싫어하다 보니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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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에 뭐 일할 때도 사실은 되게 잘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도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고, 조급하고, 막 이런 거를 고칠 생각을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 일을 잘하고 칭찬받고 이러니까 내가 그 성격을 왜 고쳐?
어, 음. 그게 또 이제 장점이 되고. 음, 음,
저는 제 성격에 남들이 봤을 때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일에서는 굉장히 좀 아웃풋을 잘 내는 쪽으로 작용을 많이 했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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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저는 별로 그렇게 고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성격이 좀 망가지긴 해요.
어, 어, 이게 혹시 뭔가 이전에 가족적인 영향에서도 뭔가 그런 분위기라든지,
그렇게 자꾸 하다 보면. 근데 솔직히 그런 거는 또 없거든요. 엄마 아빠가 엄청 부지런하긴 하셨지만 막 저한테 너도 막 부지런해야지 이렇게 다 푸시를 하고 이러시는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래요.
가족의 영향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음,
저는 오히려 어렸을 때도 학원 과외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필요하면 엄마한테 아, 나 이거 좀 학원 좀 다니고 싶은데? 그러면 엄마가 어 그래? 저희 부모님은 대학 못 가도 상관없어. 약간 이런 주의셔가지고 공부로 푸시하고 이런 것도 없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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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이제 잘하면 좋아하시긴 했는데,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살면서 뭔가를 배워야 되는 게 생길 때 혼자서 하는 걸 너무 잘하게 돼요.
어, 배우는 거 어, 어.
영어 공부도 다 혼자 하고.
그래요. 길러진 것들이 있었네.
네. 네, 그런 길러진 것들은 있었어요.
자신이 자신의 주인인데 조금 엄격한 주인이랄까?
맞아요.
아마 만족도 쉽게 못하지 않았을까?
맞아요.
소희님이 일단 뭔가 두려움 없이 조금 낯선 사람이든 상황이든 그 지명, 직면하려는 용기도 있고 체력도 있고 활기 넘친 쪽, 그러니까 되게 원기왕성하고 활력 있고, 어, 체력이 원래 되게 많이 받쳐줬었을 거예요.
어, 맞아요.
그 회복도 잘하고. 근데 그 안에서도 좀 예기불안 약간 이런 거는 조금 있었고, 자극 추구는 높고 위험회피는 낮으니까 뭔가 내가 원하는 거 있으면 약간 가리지 않고 좀 뛰어들 가능성은 좀 높다고 할 수도 있고, 정서적 감수성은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뭐 슬픈 영화 보면 울 수 있고 그런 감수성에 대한 거예요.
음,
어.
낮, 낮네요.
근데 감수성, 근데 이제 정서적 개방성, 그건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감정, 나의 어떤 내적인 정보를 얼마나 꺼낼 수 있느냐인데, 이거는 되게 잘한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다른 사람들 내 얘기 뭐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꺼내는 거는 그거 자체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뭔가 그런 타인의 감정을 뭔가 공감하는 표현이라든지 뭐 실제로 본인이 느끼는 감정의 진짜 깊은 정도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덜할 수도 있겠다.
네.
그다음에 이제 티씨아이 기질 및 성격 검사인데, 기질이랑 성격이랑 뭐가 차이일까요?
기질은 뭔가 타고난 바탕, 성격은 뭔가 형성되는 건가?
음, 그죠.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정확해요. 그래서 기질은 약간 타고난 거라서 사실은 바꾸기가 쉽지는 않아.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기질은 받아들이고 대신 요 성격으로 그 기질을 보완을 하자라는 게 이 검사의 취지예요.
네. 아, 네, 네.
요 기질만 먼저 볼게요. 어, 그래서 이제 <laughs>
자극추구. 자극추구! <laughs> 아, 구십삼 퍼센트.
어, 맞아. 백분위를 보면 되고 중간이 거의 없고, 초희 씨가 약간 그런 응답하는 거에 있어서도 좀 명확하게 그렇게 응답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성, 네. 맞아요. 성격도 저 좀 애매한 거 싫어해서.
음, 성격이 사실은 더 중요한데, 성격은 이제 세 가지 차원을 크게 나눠요.
네,
자율성, 연대감, 자기초월 이렇게 있는데, 자율성 이제 온전히 내가 나를 이제 통제하고 자율적으로 기능하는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이제 성격이라면, 연대감은 이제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그 안에서의 그 일부로서의 어떤 나, 그러니까 그 차원에서의 성격이고, 자기초월 한 단계 더 높아가지고 온 인류, 우주 만물 중에 일부인 나로서의 이제 성격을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자율성과 연대감인데, 특히나 이제 자율성이 일단 잘 발달되어 있어야 다른 것들도 잘 이제 좀 이렇게 발달돼 있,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자율성에서 높은 편이에요.
네,
그런 거는 계속 많이 느껴졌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이런 것도 누가 시켜서라든지 바깥 외부의 목소리 때문에 이런 거라기보다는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나 이렇게 해야 돼, 이런 목적이 딱 나한테 부여되면 그렇게 하게끔 막, 어, 끌고 가고, 스스로가 힘들지만 그래도 하게 하고, 그 중에서도 목적의식 높고 유능감 높고, 어, 이게 너무 좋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장기적인 그런 방향이 일단 갖고 있는 것 같고, 유능감이 높은 사람은 또 일이 너무 쉬운 것보다는 과제가 살짝 도전적인 그런 게 있을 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된다든지 더 약간 땡기는 게 있어요.
네. 네, 저는 이 유튜브 편집할 때도 제가 쓰는 편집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어플이었는데 그게 처음에 되게 어려웠거든요.
어, 어, 어. 어.
근데 그게 약간 손에 쉬워지니까 다른 걸 쓰고 싶은 거예요.
음. 아, 아, 이거는 이제 됐고.
어려운 거.
어.
이러면서 한 번 더 저한테 이렇게 과제를 주는?
그 다음 발전, 어, 연대감이 또 되게 낮은 편이에요.
<laughs> 아, 연대감이 빵점이에요.
음.
솔직히 남한테 공감하는 게 너무 어렵긴 해요. 좀 어려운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별로 감정이입이나 공감이 되지 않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거에 더 가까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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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불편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 그치?
불편한 건 없어요.
어. 사실, 음,
저는 오히려 남들한테 제가 공감을 못하는 성격이라서 제 자신이 되게 좋은 것도 있어요.
음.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안 뺏기잖아요.
아, 그래. 어, 어, 어. 조금 이해가 가면 약간 살기 편한 것들도 있어서. 왜냐면 조금 덜 화가 날 수도 있고, 약간 야- 납득이 되고 이해가 가고, 그러면 뭐 나한테 유리한 게 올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난 이렇게 심각할 줄 몰랐네.
음, 초인이 뭔가 목적이 있으면 되게 목적 지향적이어가지고 그 목적을 위해서는 어떤 수단을 조금 가리지 않을 수도 있겠다. 내가 원하는 걸 넣을 수 있다면은 음, 어떤 방법이든 할 수 있지? 약간 이런 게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그게 외로움으로 올 때도 있어요. 뭔가 나에게 남는 건 뭔가 막 이런 게 느낄 때도 있는데 그러다가도 눈에 보이는 성과, 어떤 뭐 물질적인 거 이런 거에 보면 또 다시 확 치유가 되고.
어, 음, 음, 음. 음, <laughs> 그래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위해서 뭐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 협력을 해야 된다든지 가족을 꾸린다든지 뭐 이럴 때는 조금 더 개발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자율성과 연대감의 이 균형을 조금 뭐 맞춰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인내력은 이제 행동에 대한 거예요. 여기서 여기 어떤 행동을 당장의 보상이 없는데도 계속 지속해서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능력을 얘기를 하는데 인내력도 되게 높은 편이에요.
음,
이건 아까 얘기하면서 많이 느꼈어.
네.
어.
인내력. 솔직히 진짜 감정적인 성격에 비해 인내력이 진짜 센 편이에요.
어, 어, 아, 어,
네, 저처럼 감정적이고 좀 충동적인 사람들은 그거 어떻게 보면 반비례하게 좀 인내력이 떨어지는데 저는 그렇진 않아요.
음, 어, 어. 충동적인 부분이 있지만 그 아래에 있는 뭐 다른 이런 인내력이라든지 자율성이라든지 다른 여러 부분들 때문에 어, 어느 선 이상으로 그거를 막 어, 자제를 못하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끈기가 높은 사람들은 하다가 실패하거나 아니면 좀 좌절하거나 이래도 계속 도전하고 그걸 오히려 또 더 도전하기 위한 양분으로 삼아가지고 더 막 해본다든지 그런 게 있는데 그 끈기가 되게 높게 나왔고 또 제일 높은 건 이제 성취에 대한 야망이죠.
맞아요, 맞아요. 성,
뭔가 성취, 성과 이뤄내는 걸 되게 중요하게도 생각하고 많은 부분에서 과업지향적, 행동지향적, 뭔가 이렇게 결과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성취에 대한 야망도 높고 완벽주의적인 것도 높게 나왔고, 내가 잘할 수 있을 때까지 뭐 성과를 낼 때까지 나를 밀어붙이는 약간 융통성이 없기도 하고, 어, 일단 그런 인내력 쪽에는 대부분 되게 높게 나왔고, 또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무리수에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사교적이고 그래서 매력도 있고 감정적인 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빈약한 게 있어서 뭔가 한 사람이랑 약간 깊은 관계로 간다든지 그거를 쭉 유지를 하고 약간 그런 거는 뭐 이 성격 프로파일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네. 맞아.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네. 음.
영성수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종교가 없으면 이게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현실적이고 되게 실리적인 사람인 것 같고 종교도 없는 것 같고, 어.
음. 좋은 게 없어요.
목적의식 분명하고 자기 통제를 강한데 이제 대신 약간 자기중심적일 수도 있고 상하관계라든지 조금 권위적인 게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있을 수도 있다.
있어요. 있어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때는 아마 또 되게 잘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감정적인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뭔가 외로워지거나 아니면은 뭔가 생각지 못한 걸로 나한테 손해가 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 대한 관대함이나 참을성 이런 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또 조급한 성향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관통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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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일단 공감도 기본은 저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고 이런 게 시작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런 게 없어요.
음.
요즘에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웃잖아요. 회사 사람들이나 막 같이 있는데 막 웃어요.
음, 음.
왜 웃긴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거의 그 정도 지경에 이르렀어요.
음. 어.
웃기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래도 예전에는 안 웃겨도 막상 옆에 사람들이 웃으면 막, 아, 이제 웃게라도 되잖아요.
아, 아. 그래.
이제 그런데 이제는 점점 왜 웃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이게 왜 웃기지?
음. 좀 내려놓자. 그런 목소리는 좀 없어서 음, 계속 체력으로만 하는 것도 한계를 좀 겪어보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음,
그 맨날, 아, 나 쉬고 싶다 이걸 달고 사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막상 못 쉴 것 같은데?
근데 정말 막상 아무것도 안 하고 쉬잖아요? 그러면 우울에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어, 어.
그냥 내가 너무 바보가 된 느낌?
음. 이제 본인한테 도전은 진짜 생산적인 거 안 하고 쉬어보는 게 되게 도전인 거죠. 그러니까, 음, 음,
저는 요즘에 제일 갖고 싶은 능력이 잠을 안 자도 피곤하지 않은 능력을 갖고 싶어요.
음.
아, 그냥 로또 안 돼도 되니까 그런 능력이라도 좀 생겨라.
<laughs> 한편으로는 그 얘기 들으면 부러워할 사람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만큼 할 게 많다는 거잖아요. 하고 싶은 게. 다른 사람들은 삶을 피하고 싶고 삶에서 이런 생기가 없으니까 지금 초희 씨는 현실을 좀이라도 더 살려고 이게 얼마나 이게 에너지 많이 쓰는 건지도 잘 모르고 그냥 그렇게 다니는 것 같아.
음.
내 감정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접촉을 해보고 이런 연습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네, 어, 음, 음,
저는 심리 상담을 좀 꾸준하게 받아보고 싶긴 하거든요. 행복해지고 싶으니까.
어.
심리상담 성격검사 끝!
아, 뭐야?